네, 우리 인생은 수많은 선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선택이 무엇입니까? 저는 일어날 것인가 아니면 5분 더 잘 것인가 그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5분 더 자기도 하죠. 그렇게 일어나면 또 어떤 고민을 합니까? 아침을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아니면 어떤 아침으로 먹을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하기도 하고요. 또 이 옷을 입을 것인가 아니면 저 옷을 입을 것인가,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 반팔을 입을 것인가 긴팔을 입을 것인가, 그런 고민들도 하게 되죠. 또 직장에 출근해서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 가정 안에서 오늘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런 수많은 선택들을 우리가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요 예배 시간인데 교회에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런 고민들과 선택들이 늘 우리 앞에 있습니다. 또 어느 학교에 진학할 것인가, 또 어느 직장에 들어갈 것인가, 내가 어느 사람과 결혼하고 또 어떤 사업을 내가 펼칠 것인가, 이런 수많은 선택들이 우리의 하루를 만들어가고 우리의 1년을 만들어가고 우리의 평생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해요? 선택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한 달이 결정되기도 하고 또 1년이 결정되기도 하고 죽음 이후의 삶이 결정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선택에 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데요. 우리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아멘. 보시면 좁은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문이 있습니까? 넓은 문이 있습니다. 좁은 길, 넓은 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볼 때 의구심이 하나 들어요. 그리고 약간의 불편함도 동시에 생깁니다. 아니, 왜 넓은 길은 안 되는 것일까? 왜 좁은 문만 선택을 하라 그러고 넓은 문, 좋은 길, 넓은 길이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인가? 여러분, 넓은 길 좋지 않습니까? 넓은 길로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성경은 넓은 길에 대해서 선택하지 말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
넓은 것이 문제일까요? 좋아서 문제입니까? 그거는 아니지요. 크다고 해서 넓다고 해서 좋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도 보면 크고 넓은 길을 무조건 나쁘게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시편 18편 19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나를 어떤 곳으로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31편 8절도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31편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에 세우셨습니까? 넓은 곳, 넓은 곳, 넓은 땅에 세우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고 평탄하고 좋은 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무엇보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애굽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가나안 땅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느냐? 젖과 꿀이 흐르고 광대한 땅이라고 그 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나오게 하셔서 광대한 땅, 넓은 땅, 좋은 땅으로 그 백성을 인도해 내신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는 넓은 땅을 무조건 죄악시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넓은 땅이 무조건 나쁘고 좁은 땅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안전하고 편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제가 성경을 보니까 넓은 길은 좀 찜찜한데요. 조금 넓은 길은 조금 마음에 조금 거리낌이 있으니까 조금 더 불편한 길, 조금 더 고생스러운 길, 조금 좁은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우리를 좋은 곳으로, 평탄한 곳으로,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길 자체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좁은 길을 선택하라, 좁은 길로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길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기준의 문제입니다. 기준의 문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을 선택할 때 왜 넓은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내가 편하고 좋아 보이는 길이 넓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단순해요. 나에게 있어서 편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외롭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선택의 기준이 철저하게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의 편의와 나의 안위를 위해서 그 길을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그런 것은 관심 없어요. 철저하게 내 기준에 좋은 길, 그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다 보면 뭐에 이르는 거예요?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단순히 넓은 길, 좋은 길이어서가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배제하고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내 욕심에 따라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길을 가면 갈수록 하나님과 단절되게 되는 거죠. 그 길을 가면 갈수록 멸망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좁은 길이란 단순하게 힘들고 어려운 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선택한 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한 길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다 보니까 때로는 힘들어요. 때로는 어렵습니다. 때로는 좁아요. 그래도 그것을 기꺼이 감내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위해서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러니까 그 길의 선택의 기준이 철저하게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를 위해 길을 간다고 하면 그 길은 넓은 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 길을 간다고 하면 그 길이 곧 좁은 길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길이 1차선이든 2차선이든 8차선이든 하나님을 위한 길을 가라는 거예요. 그 길이 곧 좁은 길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좁은 길, 좁은 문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고난도 감수하고 불편함도 감수하고 조금 고생스러운 것도 감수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생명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솔직히 이야기해서 신앙의 길은 힘든 길이에요. 고생스러운 길입니다. 누가 신앙생활이 쉽다고 이야기합니까? 신앙생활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참 신앙생활 쉽던데요. 그거는 죄송하지만 제대로 신앙생활 하지 않아서 그래요. 정말 제대로 열심히 주님의 길을 걷는다고 하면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남들 다 쉬고 있는, 남들 다 편히 보내고 있는, 여행도 마음껏 가고 있는 그 주일에 시간을 떼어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 봉사하고 섬기는 것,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남들 다 쉬는 그날에 시간을 떼어서 주님께 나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우리가 이렇게 바자회를 지난번에 했는데요. 그런 행사들이 또 자주 있습니다. 식당 봉사 잊혀질만 하면 돌아오지 않습니까? 벌써 우리 기관이야? 벌써 우리 여전도회야? 지난번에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금방금방 들지요. 아니 벌써 우리 구역 찬양이야? 이런 생각이 금방금방 듭니다. 금방 돌아와요. 수요 예배도 마찬가지지요. 직장에서 힘들게 고생하고 또 집에서 힘들게 하루 종일 고생하고 피곤한데 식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 시간에 나와서 수요 예배 드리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생스러워요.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도 그 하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불편한 자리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라고 하는 그 좁고 불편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불편을 감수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말합니다. 야, 너를 위한 길을 가라. 너에게 좋은 길, 너에게 편한 길을 가라. 편한 길이 좋은 길이다. 힘든 길은 나쁜 길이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시지요. 불편해도 괜찮고 힘들어도 괜찮으니 나를 따라와라. 나를 따라오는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위해 편안함을 내려놓을 수 있겠느냐? 너는 나를 위해 그 불편함을 감수할 수 있겠느냐? 너는 나를 위해 그 좁은 길을 걸어올 수 있겠느냐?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혹시 지금 신앙생활 하는 것이 불편하십니까? 기도가 너무 힘들고 성경 읽는 것이 버겁고 봉사가 힘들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것이 어렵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좁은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편안함을 쫓는 대신 불편함을 감수하는 선택을 하십시오. 좁은 문은 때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불편하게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예수님께로 더 가까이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 분명히 풍성한 생명이 우리를 향해 나아오고 있는 것이지요. 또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 좀 힘들지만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으면 이제 평탄한 대로가 우리에게 펼쳐질 거야. 그런데 14절 다시 보십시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을 뿐만 아니라 그 길이 어때요? 협착합니다. 그러니까 문만 좁은 게 아니에요. 문을 통과하면 길 또한 쉬운 길이 아니고 좁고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고 이야기하죠. 다시 말해서 신앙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단 한 번의 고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고생의 연속입니다. 매일매일의 인내의 연속이에요. 좁은 문을 통과했는데 또 좁은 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 문을 통과했는데 또 좁은 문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길을 걷다 보면 때로는 너무 답답하다, 조금 너무 느리다, 이런 것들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뭔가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것 같고, 열심히 봉사해도 뭔가 나아지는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열심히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왠지 손해만 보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지요. 하나님, 지름길은 없습니까? 조금 더 빨리 가는 길, 조금 더 쉬운 길은 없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신앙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이 믿음은 결코 하루아침에 자라나지 않습니다. 말씀 한 번 읽는다고, 예배 한두 번 참석한다고, 시험 몇 번 통과한다고 믿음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길은 매일매일 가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묵묵히 걸어가는 인내의 길이에요. 그 길은 힘들고 또 인내가 필요하고 고통스럽지만 그 길을 가다 보면 그 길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내 힘으로 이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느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안고 하나님이 친히 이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그 길 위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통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만나는 거예요. 인내 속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은 힘들지만 생명의 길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그 자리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지는 자리지요. 무너지는 그 순간이 오히려 부활의 생명을 맛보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좁은 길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너무 버겁고 또 너무 느리고 그로 인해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좁은 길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길이 아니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묵묵히 뚜벅뚜벅 인내하심으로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우리의 인내와 고통을 통해 주님은 반드시 더 큰 생명으로 우리에게 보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 길은 찾는 자가 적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외로운 길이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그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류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가족들도 친구들도 그 길을 걷는 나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해? 조금은 타협해도 괜찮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길은 때로는 홀로 걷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거죠. 남들은 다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괜히 신앙생활 한다면서 아둥바둥 바쁘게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좁은 길은 결코 홀로 가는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이 다 떠나갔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백을 하셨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16장 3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다 나를 떠나고 다 흩어지고 내가 혼자 있는 그날이 올 것이다. 하지만 나는 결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나와 누가 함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아버지가 나와 함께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좁은 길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결코 내가 혼자 있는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많아야 안전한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주님이 동행하시면 그곳이 가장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세상은 다수가 정답이라고 이야기하죠. 많이 찾는 곳, 많이 익히는 책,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 선택이 옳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신앙의 길은 다릅니다. 사람들이 적어도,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도, 다수가 비웃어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길은 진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외로워도요, 때로는 혼자 있어도 쓸쓸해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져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이고 지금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걸어주시는 길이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홀로 신앙의 길을 걷고 계셔서 외로우십니까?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는데 나 혼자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봉사하고 있는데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아무도 나와 함께 해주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서운함이 있습니까? 가족들 중에 나만 혼자 신앙생활하는 그 외로움과 쓸쓸함이 있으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 길에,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러니 그 길이 가장 복된 길, 가장 풍성한 길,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담대하게 좁은 길을 선택하십시오. 비록 사람이 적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생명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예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라. 여러분, 좁은 문은 주님을 위해 선택하는 문입니다. 그 문은 대부분 불편합니다. 힘듭니다. 고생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을 감내하는 그 자리가 생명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그 좁은 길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길 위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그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걷고 있는 것 같았는데 사실 주님이 나를 안고 걸어가고 계심이 느껴지는 그 자리인 것이지요. 또한 좁은 길은 찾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래서 외롭습니다. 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동행하시고 성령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 길 위에 우리가 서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편하고 넓은 길로 갈 것인가, 아니면 좁지만 생명의 길로 갈 것인가? 나를 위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주님을 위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좁은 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을 위한 길, 주님을 위한 그 길을 선택하십시오. 주님과 함께 생명과 영광으로 이어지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셔서 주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생명과 은혜와 영광을 맛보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